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이지타로입니다. 이제 올해 12월 마지막 달을 앞두고 있는데 행복하고 지금 충분히 좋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힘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올해를 끝으로 힘든 이 시기 지나갈까? 끝이 날까? 어떻게 변화할까? 로 정해봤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먼저 심호흡을 크게 하신 다음에 마음을 진정시키고 한 번에 눈이 가는 카드 또는 끌리는 카드의 번호를 골라주세요. 그리고 눈이 가는 카드가 2개 이상이시면 다른 카드 리딩도 같이 들으셔도 됩니다. 천천히 골라주세요. 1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 할게요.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힘든 분들이 많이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최근 또는 가까운 과거에 연인이나 혹은 직장에서 사소한 다툼이나 분쟁, 아니면 타인이나 친구와의 다툼, 그런 게 있으셨던 분들이 많이 뽑았을 것 같거든요. 1번 분들은 머리가 좋고 팔방미인, 눈치도 빠르고 머리 회전이 좋아요. 그래서 상황 파악도 잘하고, 그래서 1번님들은 스스로 먼저 화해를 청했다든지 관계를 회복해보려고 상황을 개선해보려고 시도를 해보거나 노력을 했을 것 같은데, 너무 성급했던 나머지 이 카드, 내가 생각했던 거와는 달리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 변화, 주변과 조화를 잘 이루지 못해서 그렇게 관계 개선이 쉽게 잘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1번님들이 만족할 만한 수준의 그런 관계 회복이 안 됐던 것 같아요. 누군가의 모함이 있었다거나 말이 많았다거나 하는 등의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그런 구설수들, 좋지 않았던 상황들이 발생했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앞으로 1번님들의 상황을 보면은 갑자기 일이 많아진다거나 변화가 찾아오면서 바빠지기 시작하고 바쁘게 사실 것 같아요. 바빠지는 만큼 돈도 많이 벌고 물질적인 안정도 따라오고요. 그리고 여기 펜타클 9개가 있죠. 여러분은 이게 물질적인 보상, 안정을 찾으면서 매우 흡족해 할 것 같아요. 그렇게 힘든 시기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지나가고 상황이 차츰차츰 호전됨으로써 1번님들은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또 다른 계획을 세울 수 있고 새로운 길, 새로운 일을 찾아서 남들한테 의지하지 않고 꿋꿋하게 자신의 길을 간다고 보여요. 1번님들은 의지가 강하고 열정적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았지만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또 새로운 일, 계획 등을 세우고 전진해 나가면서 힘을 쏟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주위에 누가 뭐라고 해도 본인의 고든 의지 그리고 즉각적인 변화 이런 것들을 시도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다른 곳에 이직을 찾아본다거나 투잡, 쓰리잡 이렇게 더 많은 일들을 계획하고 진행해 나갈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천사 카드를 보면 여기 이 카드에서도 당신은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yes 카드, 당신이 생각하는 게 무엇이든 행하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1번님들 충분히 용기를 내시고 여러분은 능력도 많고 팔방미인의 만능 재주꾼이기 때문에 주변에 시기, 질투 이런 게 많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1번님들이 다 잘나고 능력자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본인의 직감을 믿고 행동하시면 올 한 해를 끝으로 한층 더 발전된 삶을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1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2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은 일이 정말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해도 해도 자꾸 일이 줄지 않는, 또는 뭔가를 계획하고 실천할 게 많은 분들. 하지만 2번 분들은 묵묵히 자기 일을 성실히 이행을 하셨을 것 같아요. 2번 분들은 자유분방하면서 자유를 추구하고 낙관적인 성향, 외향적이고 적극적이면서 마음 먹으면 바로 해야지 직성이 풀리는 그런 즉흥적이신 분들, 여러 가지 일들을 한꺼번에 혼자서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 이 카드를. 많은 일들을 하면서 뭔가 결과물이 바로 안 나오거나 좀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 고난, 인내가 필요한 시간들을 또 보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나의 노력과 결과물로 내가 한 일에 대한 보상, 명예, 안정을 찾게 되고 어느 정도 안정된 위치, 자리 잡으신 분들은 현재도 충분히 안정적이지만 앞으로 기회가 찾아오는데 아마도 그 기회를 주시는 분은 남자분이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그분의 도움으로 새로운 운을 맞게 되고 이번 분들이 그 운이 따라올 때 기회를 잡음으로써 성취감, 자아 만족도, 그런 본인이 노력하고 공들인 만큼 분들한테 그만큼의 보상이 따른다고 해요. 그렇게 2번님들은 원하는 것을 다 얻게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 천사 카드에서도 지금부터 1년 뒤 카드랑 성공이란 카드가 나와 있어요. 2번 분들은 1년 뒤 정말 크나큰 행운과 기회로 인해서 대성공을 이루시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럼으로써 나의 자리, 입지를 또 굳히게 되고 인정을 받게 되면서 주위의 부러움도 한 몸에 받게 되실 것 같아요. 2번님들 축하드립니다. 이번 리딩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복채는 좋아요, 구독으로 받을게요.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아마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중에는 과거에 마음을 쏟았던 누군가에 대한 실망, 아니면 내가 하고 있던 일이나 원하던 일에서 완전한 완전체를 이루지 못해서 하는 실망을 나타내는 카드가 나왔어요. 완벽한 실패는 아닌데 거기에서 부분적인 충격과 실망, 어느 정도의 우울감을 많이 느끼셨던 분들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하는 인내심도 많이 필요했을 것 같고요. 마음이 많이 공허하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주어진 일에 매진, 집중하면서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도 하셨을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작은 성과가 보이고 그 성과로 인한 물질적인 보상이 주어졌다거나 아니면 기회 같은 게 주어져서 주위에 축하, 축배를 들 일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기쁜 일이겠죠? 그리고 이 카드를 보면은 비범한 호랑이가 앞으로 전진하고 나아가고 있죠. 이 모습이 3번 분들인데 점점 꾸준한 노력 끝에 눈에 보이는 성과물, 향상, 상승, 진전 등의 뚜렷한 결과물들로 3번님들은 마음이 풍족해지고 그 안에서 새로운 영감, 직감들로 새로운 발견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의 뚜렷한 목표와 방향성이 구체화가 되고 거기에 더불어 어느 정도의 결과물이 보이면서 본인의 최대치의 노력을 한 곳에 집중해서 엄청난 노력을 할 것 같거든요. 천사의 카드에서도 보면은 완벽한 타이밍이다. 확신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움직여라 라는 카드 두 장이 나왔어요. 아마 3번 분들께서는 자신의 생각을 믿고 강력히 밀어붙이실 것 같거든요. 그렇게 얻어낸 결과 성과물은 당연히 좋겠죠. 바로 이 카드 이 카드, 이 두 카드를 보면은 둘 다 왕좌에 앉아있는 왕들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3번님들은 확실한 기획의 현실화, 성취를 통해서 미래의 행복, 성공을 거머쥘 수 있다고 하거든요. 3번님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앞으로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3번 리딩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4번 분들은 재물운이 많으신 분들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 이 카드, 이 카드, 이 카드, 이 세 개의 카드가 펜타클의 카드가 나왔거든요. 오, 정말 부럽네요. 일단 3번 분들에게는 가까운 과거나 최근 사이에 무언가 결단을 내려야 하는 중대한 사건 또는 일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과의 다툼, 경쟁, 충돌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집안과의 싸움이나 유산 문제나 물질에 관련된 다툼이나 타인과의 소소한 언쟁 이런 게 있으셨을 걸로 보여요. 그래서 갈등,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것으로 보이거든요. 밤에 잠을 자려고 해도 잠이 잘 안 오고 혼자 생각 같은 걸 많이 하면서 잠을 자도 중간에 깨거나 하는 등의 스트레스가 조금 있는 걸로 보여요. 근데 미래 카드를 보면은 여기 10개의 펜타클 카드 밑에 승리의 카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과의 경쟁이든 뭐든 간에 승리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바라던 일의 실현, 좋은 결과물이 4번 분들한테도 온대요. 그래서 물질적인 안정을 찾고 그에 따른 그동안 불안했던 마음, 심적인 고통들까지 그런 걸 다 보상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천사 카드에서는 당신이 믿는다면 평화로운 해결책이 제시될 거래요. 4번 뽑으신 분들 조금만 더 힘내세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받을게요. 여러분 여기까지 타로 리딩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